오늘 아이고 날씨도 좋아서 좀 뭐 좀 해보려고. 와! 와! <laughs> 가자. 창고에 들려서 잠깐만. 어우, 히팅건을 아이씨. 오늘, 오늘 트렁크 좀 도색 작업 좀 안에 안에 바, 바닥은 언더코팅이 다 돼 있기 때문에 트럭, 아씨 이거 간시도 달아야 되는데. 아무튼 오늘은 그거 작업하려고. 자, 준비를 했고, 에어, 저 에어는 아마 저게 육천 알피엠짜리일 거야. 전기로 하는 거. 좀 이따 불어야 돼서 일단 작업은 이걸 다시 뜯고 안을 들어봐야 돼. 수작업, 수작업. 여기도 이렇게. 자, 볼트를 다 풀었고 이쪽은 탈거가 다 되고, 음. 음. 바를 탈거하고, 자, 보여드릴게. 뭐 이 정도는 엄청나게 깨끗한 거예요. 여기 보시면 예, 뭐 희한한 것들도 많은데, 일단은 이거 보호대를 빼고, 이건 와이어줄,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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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청에 다 돼 있죠. 음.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썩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조금 저 같은 이 정도면은 거의 A급이라고 보시면 돼. A급. 어. 뭐 거의 뭐 A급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이거 정도는. 음. 굳이 방청 하 조금 하고 조금 할까? 한번 불고, 어, 잠깐만. 에어를 화끈하게, 화끈하게 청소. 이거를 방청을 좀, 여기가 조금 녹이 올라오니까 방청을 하고, 이걸 이제 감싸야 돼. 감싸고 나서 이제 그 라카가 이 저 같은 건 빨간색이에요. 대우에서 나오더라고, 빨간색이. 일단 방청 작업하고, 오케이. 음, 굳이 안 해도 되는데, 그래서 그래도 뭐 해주면 나쁠 건 없으니까. 원래 이게 비닐을 다 감싸고 해야 돼요, 초보자분들은. 뭐 나도 초보긴 한데 이거 자가수리에 이골이 나가지고 나는 옛날에 미국 차들 거의 막 일주간 뜯고 그랬어요. 보시면 이쪽은 잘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살짝 살짝씩 이게 모터거든요, 이게. 오케이. 여기에서 배선을 따서 이제 저거를 해야 돼. 요 정도만 해줘도 충분해요. 이렇게 안에 네, 방수 작업이 다 돼 있죠. 음. 굳이 안 해도 안 해도 상관없는데 그냥 나는 성질이 좀 지랄 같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음. 뭐, 꼼꼼히 할 생각도 없고요. 그, 그러려면 왜 뜯어? 막 그럴 사람 있는데 나름 꼼꼼해요, 나름. 음. 오케이. 이 색깔이 죽이죠? 봐봐. 지금 이 색깔하고 이 색깔하고 이 맞추려고 아주 머리에서 쥐가 났어. 결국엔 찾았어. 대우. 자, 이제 히팅 작업을 히팅 작업을 또 해드려야지.
이빨 올리지 말고 좀 약하게 해서, 여기 이게 이빨이구나. 이렇게. 이게 너무 드라이기인데? 오케이. 요 정도 바람. 자, 건시, 건조, 건조지, 건조. 건조시키고. 탱탱이, 얌마, 안 돼. 자, 여기 보시면 잘 됐죠? 어, 이제 엔진룸으로 가서 엔진 그 청소도 좀 하고, 아, 청소 좀 하고. 자, 여기 틈새, 여기 틈새를 요걸로 메꾸려고 그러는 거야. 하, 일단 작업을 하기 전에 얘도, 얘를 까서 청소 좀 해야겠다. 오케이. 이게 배터리 up을 조금 시켜야 돼서 사이드는 보고 배터리를 여기, 여기를 좀 잘라서 배터리 up을 시켜야겠어. 이게 사십짜리 탭, 사십, 이게 사십인가? 사십오, 사십오구나. 한 육십짜리로 업해놔야 되는데 들어갈 구멍이 없네. 그래서 만들어야 돼. 여기 보시면 이렇게 쏙쏙 들어가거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메꿔주고, 잠깐만 잠깐만, 예, 마운트에 걸렸다. 아, 오케이. 아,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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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그러면 물 들어오는 게 덜하겠죠. 아, 오케이, 잘라주고. 자, 이게 보강한 거고, 이쪽은 고무가 있잖아요. 왜냐면은 뭐 에이비에스 모듈도 있고 그러니까. 근데 카메라 돌려봐. 이쪽은 없어. 이쪽은 없으니까 저기서부터 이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 이쪽 방향으로 쭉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코펜 타시는 분들, 아이고 씨, 이게 틈, 틈새 메꿈, 이게 원래 문, 문풍 그거거든요. 근데 그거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 밑에는 철 클립으로 돼 있고 위에는 뽀송뽀송하게 돼 있는데, 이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데 큰 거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문이 안 닫힐 수도 있어요. 아니, 이제 본네트가. 그러니까 잘 선택하셔서, 이거 마운트 때문에 안 들어간다. 근데 밀어 넣으면 돼. 이렇게. 차가 좁아가지고 완전 레고야, 레고. 뭐, 뭐 하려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거 정비하시는 분들이 차가 작으니까 짜증을 내지. 뭐 하나 뜯으려고 그러면은 반나절이야 아주. 물론 쉬운 것도 있겠지만, 뭐 엔진 미미 하나 뜯으려고 그러면은 거의 뭐 백만 원 돈 받으니까. 뭐 엔진 미미 나가지도 않고 잘. 어휴, 나도 힘든데 정비사님은 어디 가겠어. 아, 아, 콧물아, 씨. 아, 돼갖고 커팅, 커팅. 커팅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철심이 있어. 이렇게 이 철 잘 버려야 돼요. 끄트머리는 철심 남겨두면 안 돼. 그래야지 안전하게. 오케이. 자, 됐고, 문을 한번 닫아봐야지. 아, 힘들어. 오, 오, 짱짱해. 오, 짱짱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다시, 다시 문을 열고. 자, 파워, 파워호스구나. 파워, 파워 쓰리, 파워호스. 어, 어차피 시-, 파워호스는 시켰으니까 이 번 파워호스네. 뭐 여기는 청소할 데가 없고, 이, 이거, 이거, 이거가 청소 한번 했네.
네. 얘 스트로브 할 때 청소할 때, 음, 얘 떼내고 얘도 같이 청소해주고 얘도 같이 청소해주는 거거든. 이건 진공밸브고, 진공밸브. 엔진 뜨거운데 고생이 많다 고무들아. 살짝 띄워주는 것도 괜찮고. 진공밸브 뜬 정상이고, 뭐 청소할 이유가 없는데 다 짜? 일단 요것만 했고 요거 했고, 오케이. 오늘은 작업 여기까지. 네, 자, 무식한 방법으로 <laughs> 엔진에 아무 이상 없어서 그냥 자, 무식한 방법으로 <laughs> 원래 뚜껑도 까서 깔 수 있는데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이게, 음, 파고일 정상, 브레이크 오일, 브레이크 오일 정상, 음, 이렇게 정상, 음, 배터리 up해야 되고 비정상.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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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이제 드라이브 가야지. 팔당으로 커피 마시러 가야지. 자, 뚜껑을 열겠습니다. 이렇게 풀어주고 양쪽. 그 다음에 자동으로, 자동으로 슉, 슉 들어가고. 이게 그 삼십 킬로미터로 달려도 자동으로 열려요. 그렇게 해놨어요. 자, 열이 올라요. 자, 나는 팔당으로 밥을 먹으러 고고. 하늘 날씨가 좋네.
오, 좋아. 날씨가 정말 좋네. 아, 네, 애인을 딱 태우고 가야 되는데. 자, 팔당에를 왔어요. 집 근처 팔당. 아, 좋은 동네 살아 나는. 자, 집 커피. 아, 역시 이제 봄이다. 날씨 하나도 안 춥고, 이제 쪼꼬미 저기 있고. 아, 참 평화롭다. 어느 나라에서는 전쟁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그래도 편안하고 마음 비우고 사는 거죠. 이 길처럼. 음, 지에스 쪼꼬미. 나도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사람이지만 아, 이제 좀 추워. 하... 자, 집에만 있지 말고 이렇게 근처 좋잖아요. 음, 나와서 커피 한 잔 때리고. 물론 저희 안 사람은 이런, 이런 문화를 좋아하긴 하는데 지금 애기 때문에 아, 못 나와서 내가 오후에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아. 자, 즐거운 주말 되세요.